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은 팔월 십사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말씀과 함께 기쁨, 감사, 은혜 풍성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구 장 이십오 절입니다. 호세아의 글에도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아멘. 예수님을 처음 만나면 은혜의 감격 속에 살아갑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찬양을 드릴 때마다 눈물이 흐릅니다. 교회 마당만 밟아도 참 좋고 길을 가다가 십자가만 봐도 은혜가 되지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신앙의 연수가 쌓이면서 십자가 그 짙은 은혜의 감동도 식어질 때가 있습니다. 내 의가 쌓이고 교만이 자꾸만 올라옵니다. 고집이 생기고요. 판단하게 되고 자꾸만 저 사람은 왜 저렇게 믿나? 저런 사람이 어떻게 교회에 다니나? 이런 생각들이 생깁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셨다라고 하는 그 은혜에 대한 놀라움이 사라지면서 정죄의 대상이 늘어갑니다. 그렇게 신앙생활의 기쁨도 사라져 갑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반드시 회복해야 할 신앙의 중요한 기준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내 백성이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불렀고 사랑받지 못한 자를 사랑받는 자라 불렀노라. 여러분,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아닙니다. 자격이 없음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은혜로 우리를 주님의 백성으로 택하여 주셨습니다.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은혜 받은 존재이지요. 나 같은 죄인을 예수님이 살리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은혜로 사는 존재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오늘 이 아침 이 은혜 의식을 다시 회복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은혜 의식이 회복될 때에 우리의 삶에 진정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합니다. 은혜로 사는 사람이 어떻게 다른 사람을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까? 나 같은 죄인 그렇게 인정한 사람이 누군가 나에게 안 좋은 소리 좀 했다고 발을 떨 이유가 있겠습니까?
감옥 안에서도 찬송했던 사도 바울, 자신을 향해서 돌을 던지는 이들을 향해서 축복하면서 기도했던 스데반 집사님, 밧모섬 유배지에서 천국을 보았던 사도 요한, 그들 모두는 뜨거운 은혜로 살았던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그 십자가의 은혜, 모든 성도님들이 다시 붙드셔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하루 거룩함으로 승리로 주님께 올려드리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 같은 죄인, 자격 없는 나를 살려주신 주님의 그 크신 은혜, 그 기쁨, 그 감격을 회복하는 이 아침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겸손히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겸손히 섬기는 오늘 하루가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